효효 toy 연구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효효입니다. 오늘은 스타벅스 한정판 캐릭터 피규어입니다. 스타벅스에서 지금 팔고 있고요. 스티커를 받았어요. 만 이천 원에 커피 하나랑 피규어를 줍니다. 매주 목요일 동안 사 주간 판매한다고 합니다. 얼른 구하시러 가보세요. 첫째 주 상품인 조이입니다. 일단 먼저 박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플레이모빌 인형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옆에는 뭐 시락꼬락꼬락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뭔가 설명이 많이 있고 장난감의 이름이 있고요. 번호는 칠공사구칠입니다. 자, 이거는 스티커인데요. 다른 종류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받으시면 돼요. 이제 진짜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파란 봉투에 인형이 나오고요. 이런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 어, 여기서 뭔가 가로 같은 게 조금 나오네요. 설명서가 아니라 색칠 공부를 하는 거였네요. 그리고 뒤에는 뭔가 설명이 있어요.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잘 안 뜯기네요. 자, 이제 그냥 제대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의 이름은 조인데요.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옷에는 스타벅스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앞치마인데요. 여기도 물론 이렇게 스타벅스 로고가 있고요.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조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모자인데요. 검정색이고요. 너무 예쁘네요, 모자가. 그리고 여기 앞에도 스타벅스 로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스타벅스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컵인데요. 이렇게 생겼고요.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스타벅스 로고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주전자 같이 생긴 그런 컵이 있어요. 끝에가 뾰족한 컵이네요. 여기에는 스타벅스 로고가 없어요. 바로 조립해 볼게요. 짜잔, 완성! 이렇게 다 조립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여기에 이렇게 컵 들고 있고요. 이런 주전자 같은 거, 그리고 모자도 벗겼다가 씌웠다가 할 수 있게 돼 있고, 앞치마도 벗었다가 그리고 끼웠다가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저도 여덟 가지를 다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모으는 대로 효효토이에서 소개해 볼게요.
그럼 안녕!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